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쇼 음악 중심의 섹시한 MC 승리.
안방마님 솔비.
메인 MC 대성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여러분
야, 반갑습니다.
네.
짜잔! 오늘 특별한
아, 뭐,
뭐예요?
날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두 분을 위해 준비했어요. 제 마음을
아, 그래요?
아, 형 뭐 이런 거
받아주세요.
네, 아이.
네?
준비했어요. 몰라요. 뭐 얘기 좀
아우.
이거 알잖아요.
해주세요.
밖에 나가면 산더미. 아,
네?
<laughs>
누가 좋아하시는데 그냥 혼자 드세요. 아,
아니 정말 너무해요.
아,
저도요 두 분이랑 함께 매주 MC 보니까 준비한 거지 별다른 뜻 없거든요. 어우
그래요?
아이, 뭐 한 번 한 번 거절했다고 이렇게 마음을 접으면
진짜.
그래.
어떡해요.
아.
네.
여러분은 절대로 좋아하시는 분한테 고백하실 때 한 번 하지 말고 계속 될 때까지 결국에는 이루어질 겁니다.
네? 네. 네, 달콤한 사랑만으로 전하지 마시고요.
네.
네.
멋진 음악으로 한번 마음을 전해보세요.
네.
쇼 음악 중심 오늘 출연자분들 좀 소개해드릴까요?
네, 돌아온 두 남자죠.
네.
Fly to the Sky의 컴백 스테이지, 그리고
와우.
와우.
네.
공연계의 대부 김장훈 씨의 스페셜 스테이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오, 네.
와, 그리고 오늘 같은 날 꼭 보고 싶은 분들이죠.
네.
네.
카라, 소녀시대, 그리고 주얼리 S, 애프터스쿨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, 먼저 이분들의 사랑 고백부터 들어볼까요?
네.
애프터스쿨, 메이다니, 주얼리 S까지.
애프터스쿨.
아.
아.